자, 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특이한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이거 지금 뭐야, 이거 지금. 게임에 우리밖에 없어요. 이거 진짜 대, 이거 진짜 매치 아니에요. 지금 한 팀인 거 보시죠. 우리 이거 게임에 우리 이거 우리밖에 없어요. 이거 본게임입니다. 근데 지금 굉장히 웃긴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 이것도, 이거 설마 이것도 혹시 만우절 몰카인가? 와, 만우절 몰카. 여기서 만우절 몰카를 하다니 역시 대단한 배드워즈. 배드워즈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커. 왜 하나만 깼는데? 왜 하나만 깼는데 이게지? 따다다다. 야, 이것도 만우절 버그다. 모든 게 버그로 보여 지금. 어쨌든 오늘 녹화할 겁니다. 자, 여기 일단은 오늘 플레이 한 번 녹화 찍을게요. 네, 녹화 영상이 너무 짧게 날아가 버렸기 때문에 하나만 깨서 부서질 줄 몰랐는데 하나 깨서 부서지네요 이게. 난 하나 남기고 다 깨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에메 풀셋 한 다음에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를 바로 해버리네. 자, 일단은 제이드 들고 바로 갑시다. 자, 배드워즈가 바나나한테 지배당해갖고 스킨도 바나나예요 지금. 잠깐, 설마? 야, 이, 이 정도면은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설, 진짜 만우절 몰카인가 이거? <laughs> 이거 진짜 만우절 맞이해갖고 모든 사람이 지금 여기에서 솔플을 하고 있는 거임 이렇게. 모든 사람이 지금 여기서 솔플을 하고 있는 거임 사실. <laughs> 그래갖고 지금 상태가 이거 이상해 지금. 얘 아이디도 지금 빨간색이야. <laughs> 이거 뭔가 이상해요 지금. 이상... 이거 게임이 정상이 아니야 지금.
인챈트 테이블 켜기. 오늘 여기서 인챈트 테이블 켜기 캐 깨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매치 돌리는 거 여러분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진짜 절대로 커스텀 아니고요. 절대로 커스텀. 야, 레전드네. 야, 이게 커스텀이 아닌 거에서 내가 지금 배드워즈를 지금 한 천연, 천승, 오백년승, 오백승 하시는 분들도 이거, 이런 거는 못 봤을 겁니다. 거의 아마, 아마도. 야, 이거를 이렇게 유튜브 최초로 담나요? 이 연속 주작. 하! 설마 이거 삼 연속 주작하면은 <clears throat> 이거 솔직히 이게 세 번 연속 이런다? 이건 주작 인정하겠습니다. 해명할게요. 이거 주작할, 이거 <laughs> 주작하겠습니다. 원래 이거 주작, 자, 솔직히 이거 세 번 뜨면 이거 주작임. <laughs> 이걸 열었네. 자, 그래갖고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이거 세 번 연속 이런다? 이거는 진짜 유튜브가 이거 진짜 주작이에요, 이거. 승수가 찍히니까 주작은 아니지. 그러네. 맞는 말이네. 승수가 찍히면 이거 주작이 아니네. 어차피 승수가 찍히잖아. 자, 이거 솔직히 승수 안 찍혔으면 이거 주작 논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승수가 찍히는 인게임 맞아요, 이거. 이거 인게임 맞기스야. <laughs> 인게임 맞아요, 이거 진짜 주작 아니야, 이거. <laughs> 저거를 누가 어? 커스텀 매칭해서 저렇게 힘들게 올려. 하나만 깨서 이겨, 이거는. 커스텀 매칭은 하나만 깨도 안 이기는데 이거 하나만 깨도 이겨요, 이거는. 봐요, 경험치 오르는 거 보셨죠? 이거 주작 아니에요. 이거는 배드워즈가 유튜브 각을 뽑아주는 겁니다. 이거 바나나 워즈지, 아차.